예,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김연아입니다. 이렇게 서사부문의 출범식과 함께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오늘 어, 발제보다 더 어려운 시간 약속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laughs> 이십오 분 안에 어떻게든 예, 주제 발제를 잘 해보겠습니다. 저는 서울시 통합돌봄의 이제 과제를 중심으로 예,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고민을 나눠보겠습니다. 사실 서울시 돌봄 정책 관련해서는 여러분들도 비상한 관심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는 대부분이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아시다시피 서울시는 과거 박원순 시장 때부터 최근 지금 현재 오세훈 시장까지 대체로 광역주도형 모델을 이제 추진을 해왔습니다. 기초지자체가 예산을 쓰기보다는 광역지자체가 직접 백 퍼센트 시비를 들여가면서 통합돌봄 체계를 구축하고 여러 실험들을 전개를 하고 있죠. 아마 최근에 서울시가 이 벌이고 있는 여러 통합돌봄 관련 정책의 시작점을 어디서부터 꼽을까라고 본다면 아마도 이 그 서울시가 이천이십사 년인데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제가 오자가 났네요. 이 서울시 돌봄 서비스 이제 공공성 강화 계획을 발표한 시점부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당시 사서원을 해산시키면서 여러 고민에 빠졌던 서울시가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이제 공공성 강화 계획을 발표하면서 여러 정책 발-, 그 방안을 내놓았죠. 이제 무려 오 년간 팔천칠백억 원에 이르는 예산을 투입해서 이 서울시가 좋은 돌봄을 책임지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과정을 통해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이십오 개 자치구 중에서 일곱 개 자치구가 지금 통합지원센터 설치하는 서울형 통합돌봄 시범사업을 추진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에서도 과거와는 다른 모습이 좀 펼쳐지고 있죠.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에서 이 자치구 특화 사업을 이제 공모 사업을 통해서 추진하게 되면서 기초지자체 특성에 맞는 이제 서비스들이 한두 가지씩 지금 더 착장이 되고 있습니다. 어, 건강장수센터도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기존의 보건지소를 건강장수센터로 이제 재편하면서 이 이천삼십 년까지 거의 이십오 개 자치구에 백 개 센터를 확대할 예정에 있죠. 어, 서울시가 지금 서울형 통합돌봄을 추구하면서 지금 현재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나 이 통합 안내창구에서 연계하고 있는 서비스가 이 오 대 분야 열 개 영역 사십일 개 서비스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마냥 새로운 서비스만 있는 건 아니고요. 기존에 있었던 복지 서비스와 국가가 진행하는 서비스, 그리고 서울시가 연계통합하고자 하는 여러 서비스들이 지금 현재 전부 다 모여 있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 와중에 우리 기초지자체들도 의료돌봄 통합지원 시범사업의 전개에 지금 참여를 하고 있죠. 어, 서울시도 어, 최근 구월에 이 종로구부터 강남구까지 아홉 개 지자체가 시범사업에 참여하면서 이십오 개 전 자치구가 기술지원형 시범사업에 지금 현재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거는 이제 내년 삼월로 앞당겨지는 이제 내년 삼월에 본 사업으로 진행되는 돌봄통합지원법 시행을 앞두고 지금 이런 모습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어, 서울시 광역주도로 진행됐던 서울형 통합돌봄, 그리고 국가가 진행해온 의료돌봄 통합지원사업, 이게 만나면 우리의 서울시와 이십오 개 자치구는 어떤 모습으로 돌봄이 재구성될까요? 아마 여러분들도 여기에 대해서는 관심도 많으실 거고 어느 누구도 그 모습을 좀 장담하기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튼 지금 현재는 의료돌봄 연계 중심의 공적 돌봄 체계 전달 이제 구축에 이제 초점을 두고 이런 지자체의 노력이 계속되고 있는 것 같고요. 아시다시피 현재는 노인 중심이고 이제 내년까지는 장애인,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정신질환자까지 그 대상을 단계적으로 확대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서울시가 꽤 오래전부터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를 시작으로 해서 이제 기술지원형 시범사업까지 다양한 형태의 노력들을, 정책적 노력을 시행하고 있는데 어찌 좀 지역사회가 눈에 보이십니까? 제가 지역을 많이 다니면서 이제 여쭤보고는 있습니다만 이 여러 서비스가 늘어나는 건 보이는데 지역사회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는 잘 보이지 않는다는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사실 지역사회 통합돌봄이 우리가 제대로 실현된다면 우리는 어떤 모습을 상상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저는 우리가 모시고 있는 우리 엄마 아빠, 어르신들이 지금 이 시간에 어디에 계실지, 그리고 내 장애가 있는 내 아들, 딸이 지금 이 시간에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지내고 있을지가 그려진다면 그게 지역사회 통합돌봄이 아닌가 싶어요. 예전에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즉 이 제도를 처음 도입하기 초기에 지역사회 통합돌봄에는 이 통합돌봄이라는 돌봄을 통합적으로 제공하겠다는 통합돌봄 체계 구축도 굉장히 중요한 과제였지만 이것과 함께 지역사회 기반 조성도 그와 동시에 중요하게 다뤄주는 굉장히 핵심적인 과업이었습니다. 기억하시다시피 그 당시에 굉장히 많은 주민참여 공모사업이 진행됐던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가 지역사회 통합돌봄이 되면 동네의 동사무소, 즉 주민센터에 통합 안내창구가 생기겠구나. 우리 집 근처에는 재가서비스 제공기관이 생길 수가 있겠네. 아마 텃밭이 생길지도 말라, 몰라. 우리 내가 잘 걸어다니는 길에 계단이 너무 많은데 이게 좀 더 좀 바뀌지 않을까? 이런 지역사회의 모습을 상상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게 지역사회라는 모습이 그려지지 않으면 통합돌봄 체계는 온전치 않은 반쪽짜리 정책이 되는 것이죠.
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지금 최근의 논의는 너무 공적체계 구축을 중심으로 전개가 되고 있지 않은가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지역사회 통합돌봄을 바라봐야 할까요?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돌봄통합지원법도 돌봄통합지원법이라고 하지 통합돌봄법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거든요. 이제 그만큼 상당 수준 축소된 상황에서 이 법이 논의가 되고 있고 그 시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보다 확장된 개념에서 장기적 관점으로 지역사회 통합돌봄에 대한 관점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주로 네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먼저 첫 번째는 이 지역사회 통합돌봄이 장기적으로 이제 진행되는 사업인 만큼 우리가 이것을 생태계 관점에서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지역사회 통합돌봄은 지역, 그 초고령 사회 진입에 따른 대응책으로 만들어진 이 이제 사업입니다. 어, 쉽게 해결될 수 없는 사회적 난제를 안고 있죠. 이 사업은 재가 서비스가 확충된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사업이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재가 서비스가 확충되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이, 그, 그 돌봄 시장, 돌봄 경제가 활성화되겠죠. 그만큼 돌봄이 시장화되는 이 그런 위험을 같이 안고 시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돌봄의 공공성을 지킬 것인가, 어떻게 확대되는 시장에서 어, 서로가 각자 도생하지 않고 공생하는 생태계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으면 사실상 정책의 지속 가능성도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성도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죠. 무엇보다도 재가 서비스가 확충되는 과정에서도 이 기존과 같은 방식으로 돌봄 인프라가 이 구축되어서는 절대 우리가 생각하는 사회적 비용을 감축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저는 바로 이 점 때문에 사회적 경제가 더 주목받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윤을 추구해서 이윤을 쌓는 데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의 주민들이 직접 돌봄에 나서면서 지역에서 선순환하는 돌봄 경제를 구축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 모두가 함께 사회적 비용을 낮추고 이 선순환 경제를 구축하는 것. 이게 아마 지역사회 통합돌봄의 출발이자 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바라봐야 될 관점 중에서는 저는 주로 고령 친화도시를 많이 이야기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미 한 육십삼 개 도시가 더블유에이치오가 진행하는 고령 친화도시에 가입되어 있죠. 서울만 하더라도 열세 개 자치구가 고령 친화도시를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같은 경우는 작년에 무려 우수도시로 시상까지, 수상까지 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지자체에서도 또 광역, 이 서울시에서도 고령 친화도시라는 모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도 이거를 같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가 제시한 여러 이 고령 친화도시를 구축하는 과업에 돌봄이라든가 의료돌봄 서비스는 이 여덟 개 영역에 그 한 가지 영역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고령 친화도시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여러 외부 환경이라든가 교통수단의 편의성, 주거환경의 안정성, 인적자원의 활용, 또 존중 및 사회통합 같은 여러 지역사회의 기반과 이런 교류적인 내용들을 함께 포괄하지 않으면 사실상 어르신들이 활기찬 노후를 맞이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이 말은 다른 말로는 공적 돌봄 체계 구축에서는 포괄하지 못하는 다양한 생활 속의 필요, 생활상의 필요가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우리가 여전히 복합위기 시대에서 돌봄 위기를 맞고 있다는 겁니다. 초고령 사회에 진입하면서 우리는 시설과 병원 중심의 서비스 제공 체계로는 한계가 있구나, 국가가 이 서비스를 표준화할 수 없구나, 이런 고민 끝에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라는 정책을 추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와 함께 우리는 반복적인 팬데믹 위기에 노출되어 있죠. 우리는 코로나 위기 때 똑같은 이런 상황이 닥친다면 또다시 학교가 가장 먼저 문을 닫고 사회복지 시설이 문을 닫을 거라는 걸 이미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즉 통합 안내 창구가 설치가 되더라도 지역사회에서 이 그 공동체가 작동하지 않으면 이때 이 광범위한 공적 돌봄 체계를 어떻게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걸 뼈저리게 알고 있어요. 우리는 우리의 지역사회 통합 돌봄은 바로 그 현실에 대한 직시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 재가 서비스가 얼마나 늘어날까, 공적 돌봄 체계가 어떻게 잘 구축될까, 이것도 있지만 우리에게 어, 지역사회 통합 돌봄이 실현된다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사회가 얼마만큼의 재생력을 확보하고 있느냐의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바로 그것 때문에 국가에서 지역사회로, 시설과 병원에서 이 또 지자체로, 그리고 대규모 집단에서 소규모 이제 공동체가 훨씬 더 돌봄에서 힘을 발휘하는 그런 사회가 올 겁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돌봄의 공공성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미 뭐 이거는 제가 더 강조하지 않아도 이미 국제사회가 이 돌봄의 공공성에 대해서는 여러 안들을 내놓고 있죠. 과거 국가가 제공하던 시스템의 한계, 그리고 시장이 제공하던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국가가 사회혁신, 사회적 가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서비스 조달에 있어서 사회혁신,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가장 핵심적인 주체로 사회연대 경제를 강조하고 있고, 그래서 유엔이 이천십이 년을 국제협동조합의 해로 지정한 이래 올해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을 세계협동조합의 해로 지정을 했죠. 우리가 공공서비스 조달 과정에서 주민공동체 조직인 사회연대 경제 조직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지를 많은 지역 그 도시정부나 이 국제사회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돌봄의 공공성을 논의하자면 저는 이거를 단지 이 보건복지 서비스의 문제가 아니라 지역사회 생태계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정치인이라든가 정책 입안가들이 공공성을 이야기하면요, 선거 때마다 국공립시설 늘린다고만 이야기를 하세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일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 국공립시설을 늘리는 속도보다 사실은 민간 사회서비스 시장이 확대되는 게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전개가 될 거거든요. 이때 국공립시설만 강조하는 것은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개인 사업자가 팔십오 퍼센트에 이르는 돌봄 시장을 공공성이 확장되는 시장으로 바꿀 수 있을 것인가? 어떻게 개인 사업자가 지역을 떠나지 않고도 포용적인 지역 환경 내에서 작은 기업도 살아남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 저는 거기에서부터 공공성이 시작한다고 보고요. 당연히 공적 돌봄 체계 구축은 공공성의 핵심에 있겠죠. 그런 면에서 저는 이 그 지역사회 통합돌봄에서 공공성을 확장하는 것의 핵심은 민관 거버넌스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아 우리가 사회연대 경제 조직이라든가 비영리 조직이 사회서비스 제공기관으로 협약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그것은 다만 출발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이 민관 거버넌스 체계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우리 지역사회의 공공 거버넌스, 공공서비스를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포괄할 것인지 이걸 결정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죠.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이 아니라 우리 지역의 돌봄 주체로서 우리 지역의 돌봄을 어디까지 국민들, 주민들이 함께 해결할지, 어디까지는 시장에게 허락할지 이거를 결정하는 게 거버넌스에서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 것 때문에 우리는 이 돌봄 서비스 협약 과정에서도 시장 기업의 진입을 제한, 그 제한하고 가급적 주민 조직이 지역의 공공 서비스를 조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예컨대 여러 가지 협약의 체크리스트에 사회적 경제 기업이라든가 마을 공동체 조직에 이제 그 가산점을 부여하는 등의 여러 가지 역할을 할 수가 있겠죠. 민간 거버넌스에 당연히 차별하시게 되겠지만 그 과정에서 실무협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지역의 공공성의 크기를 결정하면서 지역사회의 재생력을 높이는 거라는 걸 꼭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이 이야기를 꼭 강조하고 싶어요. 어, 지역사회 통합돌봄의 답을 찾는다면 그것은 시장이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민간이 아니라 주민에게서 그 답을 찾아야 한다고 말이죠. 지금 모인 사회연대 경제 활동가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다 주민 공동체 조직으로부터 출발한 법인격이라는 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우리가 주민, 주민의 대표 조직으로서 지역사회에서 책임 있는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고 거버넌스에 참여한다는 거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때 우리가 서비스가 아니라 생태계의 관점에서 어떻게 각자 도생하지 않고 공생하는 돌봄 생태계를 구현할 수 있을지 여러모로 고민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주민 돌봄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에서 시작해서 지역 기반 돌봄 플랫폼을 만드는 것까지, 심지어 에이아이 정부라고 일컫는 이재명 정부 하에서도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에이아이라든가 디지털 정보가 대기업에게 집중되지 않고 여러 사람들에게 공유될 수 있는 돌봄 민주주의는 어떻게 실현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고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지역의 문제를 주민이 직접 해결하면서 지역에서 선순환하는 돌봄 생태계가 구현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이 돌봄통합지원법 제사 조 삼 항에 집중합니다. 돌봄통합지원법 제사 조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무를 규정하고 있는 조항인데요. 많은 지자체가 아직은 포괄적 지원체계 구축이나 재가 완결형 통합지원연계 체계 이제 그 마련에 중심을 두고 조례를 재개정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것보다도 제삼 항 주민참여 기반 생활권 단위 통합지원 생태계 조성, 그리고 제오 항 통합지원 서비스 제공할 때 이 공공성을 강화할 것, 이 항이 굉장히 강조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것의 실현을 위해서 조례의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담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최근 이제 입법 예고돼서 이제, 이제 공포를 앞두고 있는 광명시 돌봄통합 지원에 관련한 조례는 굉장히 우리에게 좀 시-, 많은 시사점을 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광명시 같은 경우는 아예 제일 조 목적에 사회적 경제 조직의 육성과 참여를 이 광명시의 이 돌봄의 사회화 그리고 돌봄권 보장의 중요한 책무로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들이, 어, 그 지역 계획을 수립할 때도 사회적 경제 조직의 육성과 돌봄 분야 참여 확대에 관한 사항을 매년 수립하는 지역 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도록 규정을 하고 있죠. 어, 지방자치단체가 어떤 인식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조례의 모습도 생태계의 모습도 저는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미 주민참여 기반 도-, 돌봄 생태계를 만든 역사가 있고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지금의 모델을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까? 아마도 토론 때 그 내용이 좀 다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거 외에도 우리는 지역사회 통합돌봄을 맞으면서 다양한 관점과 접근의 변화를 요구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비스 제공 협약기관으로 인식하느냐, 우리를 지역돌봄의 주체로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행동 반경과 활동 내용이 달라지고요. 정책의 대상이었던 노인과 장애인을 계속해서 서비스 대상으로 바라볼 것이냐, 주인으로, 주민으로 바라볼 것이냐에 따라서 이들과 함께할 수 있는 일이 달라집니다. 이거는 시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시설의 기능 전환도 여러 가지 방향 설정을 해야 되는 과제 앞에 놓여 있죠. 과거에는 시설에, 사회복지관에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게 했다면 지금은 사회복지관도 지역사회로 나가라고 요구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탈시설 기조 때문에 장애인 시설도 이제는 시설 기능 전환해야 하는 상황이죠. 우리는 어떤 변화의 기조 속에서 이러한 활동들을 전개해야 되는 걸까요? 저는 무엇보다도 지금까지 사회복지계에서 진행됐던 자립중심의 모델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그동안 탈빈곤이라든가 탈시설에 대한 접근은 항상 자립을 기반으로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립한 사람이 자립하지 못한 사람을 돕는 구조였죠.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자립하면서 살아요? 서로 돌보면서 살아야죠. 이제는 자립 모델이 상호 의존 모델로 바뀌어야 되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향하는 서로 돌봄 모델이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탈빈곤, 탈시설 지원도 지역사회 주민교류 지원으로 자립 방식이 개선돼야 되고, 이렇게 nine to six처럼 이 지역자활센터라든가 사회복지기관이 작동하지 않는 시간에도 이 공동체 중심의 서로돌봄 체계가 작동할 수 있도록 관계돌봄, 서로돌봄에 신경을 써야 한다고 봅니다. 이런 거는 개별 기관의 노력으로는 해낼 수가 없어요. 개별적으로 논의한 다음에 일 년에 한 번씩 성과 경험한다고 해서 절대 이런 경험이 축적되지 않죠. 당연히 지역사회 다양한 주체들이 자원을 연계하고 일상적으로 네트워크하지 않으면 절대 이런 식의 상호 돌봄 모델로 전환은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항상 제가 이 지역사회 통합돌봄은 재가복지가 아니라 지역사회 복지 관점에서 다가가야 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핵심에 우리가 각자 도생하지 않고 돌, 공생하는 돌봄 생태계가 있지 않을까요? 주민이 지역을 떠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같은 작은 기업들도 대기업의 네, 물살에 떠, 떠, 떠따라가지 않도록 이렇게 공생하는 돌봄 생태계가 만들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도 그렇고 항상 지역에서 돌봄 네트워크를 만들어 달라는 말씀을 항상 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광역 단위의 돌봄 네트워크가 출범하는 이렇게 출범 기념 포럼까지 하게 됐습니다. 물론 지역의 네트워크와 광역의 네트워크가 할 일은 조금씩 다르겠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광역 돌봄 네트워크가 앞으로의 활동을 이제 선언했습니다. 이제 지역에 돌아가시면 지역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지도를 펼쳐놓고 우리 지역에 어떤 사람이 살고 어떤 의제가 있는지, 그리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서로의 역량과 자산을 내어놓고 지역사회에서의 역할을 재구성하는 돌봄 네트워크 활동을 정말 열심히 그리고 기분 좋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이 단지 서비스 제공하는 것에 멈추지 않고 지역사회 자체를 삶의 안전망으로 만드는 작업이라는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시면서 자부심을 갖고 활동해 주시는 사회연대 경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